꿈의 나래 약속. 약속의 의미를 알고 지킬 수 있는 약속을 스스로 정해보세요.
안녕, 난 약속 요정이야. 우리 함께 지킬 수 있는 약속을 정하고 약속을 지켜볼까? 그럼 출발! 친구들, 약속 카드에 오늘부터 지킬 약속을 적어보세요. 약속을 적은 카드를 자석판에 붙여보세요. 참 잘했어요. 이제 카드를 보고 약속을 지킬 수 있도록 모두 노력해요.